빠빠빠 빠빠빠. 휘숙이 쩌는 게임. 요즘 갑자기 할 게임들이 많아져서 영상은 뭘 해야 할지 고민하다가 그냥 요즘 제가 즐기고 있는 게임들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은 요즘 제가 플레이하고 있던 순서대로 나열했습니다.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지만 갓겜이다, 지금 시즌은 꼭 하셔야 합니다, 이런 추천 영상이 아니고 제가 플레이하면서 느끼는 생각들을 가지고 왔어요. 그럼 고! 요즘 피오이투의 난이도와 게임 플레이 방식에 큰 스트레스 받으시던 많은 분들이 라스트 에폭을 플레이하면서 이게 hack and slash지, 이게 유저 친화적 액션 알피지지 라는 평가를 받으면서 호평이 진짜 많아요. 저도 당장에 디아블로포 새 시즌 하다가 어우, 초반 레벨업 구간에서 졸아서 영상 못 만들 뻔했는데 에포크 영상 만들면서 음, 잠이 깬다. 지금 분위기 좋은 라스트 에폭이 마냥 다 완벽한 건 아니에요. 인게임에서 채팅 내용을 보면 그래픽이 좀 구리다, 한글 번역 상태가 아직 많이 미흡하다 등 이런 부분이 있지만 아이템 제작이며 사냥 시 몹들을 쓸어버리는 재미, 폐지 줍기 등 유저들이 요구하는 부분을 잘 반영하고 있어서 게임성이 굉장히 좋다고 칭찬받고 있는 상황. 저도 새 시즌이라 달리고 있지만 모르는 부분이 많아서 맥스롤이나 유튜브에서 찾아보면서 하는데 확실히 성장하는 맛, 사냥하는 맛이 좋습니다. 할만한 hack and slash 찾고 계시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네요. 옵치투는 다음에 소개할 게임이 나오기 전까지 진짜 재밌게 하고 있었어요. 특전 시스템이 재밌어서 잘 즐기고 있다가 스타디움 모드가 나왔는데 진짜 제 취향. 제가 적들을 얼마나 괴롭히고 죽였는지에 따라서 얻을 수 있는 돈의 양이 많아지는데요. 흐흐. 집요하게 적들을 괴롭히면서 엄청난 돈빨로 강력한 스킬들을 구매하고 또 적들을 학살하는 재미가 진짜 찰집니다. 요즘 오치투 팀이 열심히 일하는 느낌? 거기에 일 인칭 멀미 느끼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제 삼 인칭으로 내 캐릭터의 등을 보면서 플레이할 수 있는데 저는 처음에 이게 적응 안 돼서 멀미를 느꼈었네요. <laughs> 거기에 지금 건담 스킨도 나왔는데 와, 윙건담 스킨 너무 가지고 싶다. 근데 파라한테도 어울리지 않았을까 해요. 그리고 솔저랑 리퍼 즐겨하는데 아, 스킨 너무 가지고 싶은데 근데 너무 비싸. 힝. 옵치투를 즐겨했던 분들이라면 지금 한 번쯤 복귀해서 스타디움 오시죠. 전장의 지배자 휘숙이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laughs> 다들 클레르 플레이 해보셨나요? 저 진짜 너무 재밌겠어요. 그 스토리는 음... 헉, 뭐야? 음... 음? 왔다! 제가 추리소설이나 스릴러 소설 좋아하고 보통 감상할 때 머릿속에서는 미리 앞으로의 진행 상황이나 결말을 예상하는 걸 좋아하는데, 이야, 너무 참신한데? 이런 거 진짜 좋다. 개인적으로 전투도 너무 취향에 맞아서 그냥 무방비 상태에서 갑자기 나타난 갓겜에 마음을 뺏겼습니다. 프리퀄, sequel 내놔! 내가 다 산다! 국내외 반응이 엄청 뜨겁죠? 댓글 보고 놀란 부분이 있어서 찾아봤는데 헉, 정말 기대됩니다. 그리고 개발자분들도 이런 분위기에 더 열심히 패치를 내놓고 있는데요. 거기서 웃긴 댓글 봤는데 머리 크기 좀 줄여주세요. 아, <laughs> 진짜 센스 존경합니다. 제가 정말 재밌는 게임은 좀 아껴서 하는 성향이 있어요. 엔딩 보고 나면 여운이 너무 진하게 남아서 게임 불감증이 오거든요. 그래서 아끼고 있었지만 이제는 이별을 준비해야겠지요? 참 즐거웠다. 이번 영상의 함정카드 같은 게임이네요. 블리자드. 음, 제 게임 인생에서 블리자드는 차지하는 부분이 꽤 커요. 어릴 때 오빠가 보던 온게임넷에서 스타 회사라는 거 알지도 못하면서 같이 구경할 때와 디아블로 할 때 옆에 앉아서 제 목숨의 위협을 느끼며 캐릭터가 죽지 않게 물약 버튼을 누르기 등 음, 사연이 많아요. 그리고 와우하면서 맺어진 인연들이 지금도 이어지고 있고요. 여튼 디아블로 이번에 새 시즌이잖아요. 사실 기대하고 있었어요. 그 베르세르크의 콜라보 스킨이 너무 가지고 싶었거든요. 가츠, 해골기사. 야, 근데 이놈들 첫날에 배틀패스 구매 오류로 열받게 하더니 와, 게임은 더 심각했어요. 제가 진짜 부정적인 말은 유튜브에서 안 쓰려고 노력하는데 이번 시즌 레벨업은 진짜 지루했습니다. 역대급으로요. 아, 짝수 시즌이구나. 새로 생긴 벨리알 이벤트는 매번 찾아다녀야 하고 소환을 하고 잡으면 보상은 또 엄청 구려요. 후에 다시 마을 가서 아이템 정리하고 또 벨리알 이벤트 찾아가서 또 소환하고 구린 보상받고 다시 계속 반복인데 세상에 진짜 자마블로!
저 스트레스성 불면증이 있는데 진짜 놀랍게도 치료됩니다. 졸렸어요. 진짜요. 그리고 새로 생긴 요소들이 있는데 음, 뭐가 특별하다 이런 건 아직 못 느꼈습니다. 그래도 게임 유튜버인데 참고 해야지. 일단 참고 달리고는 있습니다만 초반 레벨업 구간 끝나고 나서 좀 재밌어질런지 모르겠네요. 여튼 그렇습니다. 한동안 잠잠했던 노레스트가 드디어 큰 업데이트가 있었죠. 그동안 퍼블리셔 매각 이후 판권 문제에 시달리고 있었다고 하는데 잘 해결된 것 같아요. 간만에 하니까 기억이 하나도 안 나서 새롭게 캐릭터를 만들어서 시작을 해봤어요. 하면서 다시 기억이 떠오르는데 이 게임 분위기와 색감이 마음에 들어서 엄청 몰입했던 기억이 났어요. 그리고 게임이 좀 어렵습니다. 패링과 회피를 잘 활용하셔야 하는데 이걸 또 잘한다면 쾌감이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당시 플레이할 때 재밌게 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좋았던 점은 맵을 탐험하는 재미가 진짜 엄청났는데 우선 게임은 좀 불친절한 느낌을 줘요. 정말 기본적인 정보만 알려주고 여러분이 직접 탐험하게 하는데 오, 이게 맵 디자인이 정말 유기적으로 잘 연결되어 있어서 모험하는 재미가 좋습니다. 제가 아직은 초반 부분이라 업데이트된 지역까지는 못 가봤는데 기회가 된다면 다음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새로 업데이트된 부분은 전염병 시스템의 새로운 엔드게임 루프 도입, 새로운 지역 추가와 이백 개 이상의 인챈트랑 보스 재작업이 있다네요. 혹시 구매하셨던 분들 복귀 타임입니다. 그리고 구매 망설이는 분들은 지금 할인하고 있으니 한번 도전해보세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게임을 즐기고 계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많은 분들이 같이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포함해서요. 그리고 오월 달에 발매될 기대작들이 제법 많죠. 저는 개인적으로 둠을 엄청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슈퍼마리오처럼 점프 점프 퍼즐 이런 요소는 대폭 줄여졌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네요. 자, 그럼 다들 좋아요, 댓글, 구독 아시죠? 좋은 시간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봬요. 빠잉!